신분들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앞사람 옆사람 인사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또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하신 분입니다. 당신은 존귀하신 분입니다. 할렐루야. 날씨가 봄날이 되어가지고 따뜻한데 안에 들으니까 아주 따뜻하시죠? 따뜻하시면 좋은 거야. 추운 거보다는 따뜻해야 돼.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으로 갑니다. 16장 1절부터 4절에 있는 말씀. 할렐루야.
아멘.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은혜 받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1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즐겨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아멘. 지난 시간에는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제자들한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보다 내가 고난이 더 크다.
너희들에게 고난이 있으면은 내가 한 말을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그런 얘기는 뭡니까? 내가 고난 속에 있고 너희들이 고난이 있을 때에 환난과 역경이 있으면은 마음이 하나 되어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것을 기억하라. 내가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텐데 그분이 오시면 너희들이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복음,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을 받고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라 이거예요. 법정 가운데 증인이 있잖아요. 증인. 증언석에 있는 사람은 하나도 거짓 없이 그 말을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알지 모르는 사람들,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들에게 증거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주님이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또 이 말씀이 뭐냐면 임박한 박해에 대한 예고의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얼마 안 있으면 몇 시간만 지나면은 우리 주님이 고난의 역경이 이어집니다. 십자가를 지고 고통당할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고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 승천에 올라간 다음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면 성령 충만받고 내가 고난받았던 그 길을 너희들이 따라올 것이다. 내게 고난이 역경이 있었으면은 너희들에게 앞으로 임박한 그런 박해 고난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말씀인 겁니다. 제들의 갇힐 닥쳐오실 고난과 박해에 대한 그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 오늘 16장 1절부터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과 죽음 후에 제자들의 고난을 비교적 어떻게 받을 것이라는 것을 아주 소상히 밝히고 있는 말씀인 겁니다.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이 말은 그 얘기예요.
너희에게 이것을, 너희에게 이것을이란 얘기가 중요한 거잖아요. 무엇인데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리라 그랬어요. 이것이라는 얘기는 헬라어로 타우타라는 그런 말인데 이 단어에는 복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똑같은 그런 표현의 말씀이 요한복음 15장 11절에서 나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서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그 이것이 뭐냐 이거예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그러니까 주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일을 감당한 것, 아버지의 일을 감당한 그 기쁨에 대한 것이 내 안에 있는 것이 너희 안에 있는 이것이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는 그런 얘기죠. 여기에서는 이렇게 기쁨에 대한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 말씀에서는 내가 이것을 이름은 그 뭐예요? 실족하지 않게 하렴이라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앞으로 너희들에게도 환난과 핍박이 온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와 제자들의 연합이 가장 중요한 거야. 내가 이야기한 것, 그리고 너희들한테 부탁한 것, 이런 것들을 깊이 생각하고 나를 떠나지 말고 너와 나와 하나가 되는 거다. 그것이 너희에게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이루는 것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나와 연합하지 않는 사람들은 너희들은 나를 품을 떠나게 되어서 세상에서 실족자가 될 거야. 나를 떠나가는 것이 믿음 가운데 신앙 가운데 실족하는 자가 될 거야 이거예요. 실족하다는 그런 얘기는 헬라어로 스칸달리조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넘어뜨리다 이거예요. 실족하다, 넘어뜨리다, 넘어진다 똑같은 의미예요. 그런데 신앙생활하는 데서 포기하는 것이 뭐를 얘기하냐면 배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마태복음에서는 배교뿐만 아니라 이 실족하고 넘어지는 것을 뭐라고 표현해내면은 신앙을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뜻을 이야기했습니다. 신앙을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나를 버리고 떠나는 그런 사람은 죄를 범하는 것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유대 사회에서 가장 큰 징계는 뭔지 압니까? 징계는 출교당하는 것. 유대교에서 출교당하는 것. 이것과 같이 사형이 큰 징계입니다. 출교와 같이 사형과 같이 똑같은 것이 출교가 사형과 같은 징계를 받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와 같은 큰 징계를 생각하고 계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똑같은 일이 벌어졌을 때에 너희들은 그들의 말에 유혹되지 말고 나를 배반하지 말고 출교당해도 이겨나가라, 그런 얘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체포될 때 제자들이 다 흩어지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그 가운데서도 수제자였던 베드로도조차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것인 것을 미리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이 혼자 힘으로 앞으로 닥쳐올 박해를 견딜 수 없음을 우리 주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와 같은 박해를 만날 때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그것을 기억하여서 너희들은 실족하지 않도록 미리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아멘.
말씀해 주는 거예요. 고난의 역경이 오면은 주님 버리고 나가버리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종류들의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지 않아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다 도망가잖아요. 그렇죠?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자, 보세요. 너희를 출교할 뿐만 아니라, 그 얘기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출교라는 것, 퇴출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출교당하잖아요. 당신은 교회에서 이제 들어오지 못해. 세상 밖으로 가. 우리나라에도 그 전에 여러분 감리교 신학대학의 그 교수였던 그분이 있었죠.
그분이 세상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그랬어. 세상 밖에도. 세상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교계에서 출교당했잖아요. 출교당했어. 그러니까 아무리 신학교 교수라 할지라도 여러분 감리교는 말이죠, 자유신학이에요. 자유신학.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자유신학. 자유신학보다도 더 무서운 그런 신학이 어느 신학이에요? 해방신학이야. 해방신학. 해방신학은 뭔지를 아십니까? 옛날에 여러분 군권여기 말에 박정희 대통령 그 시절 때 군사혁명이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그때 대항하는 것. 대항하는 거야. 해방된다. 우리는 해방시켜달라. 자유롭게 해달라. 이것을 자유신학, 해방신학이라 해. 이것은 더 무서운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해방될라, 해방해달라 이거예요. 무서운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출교당하는 거야. 유대교도 출교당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을 쫓아가는 사람들은 그 유대교도 출교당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유대교라는 그 사상 가운데 히브리 족속들이 물들어 있는 그 신앙생활 가운데, 공동생활 가운데서 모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마다 거기서 출교당해서 공동생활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돼버리는 거예요. 출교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 믿는 것이 그 당시에 어렵습니까? 응? 예수 믿으면은 그 나라에서 지금 유대교 사상을 갖고 있는 히브리 족속들이기 때문에 율법을 고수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이단으로 정죄가 돼버리는 거예요. 나라에서 국교로 세워놨던 유대교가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한테로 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그 출교시켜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는 것뿐이 아니라 히브리 족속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끊어버려서 퇴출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만큼 어렸던 시대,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외된다. 이것까지 그들이 퇴출된 거, 출교되는 거예요. 이것이 있을 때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사상이 있을 때 너희들은 그것을 기억하라. 내가 이야기한 것을 기억하라 이거야. 거기서 퇴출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퇴출 안 되면 되지 않냐 이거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따라서 예수 믿는 신앙은 반석 위에 서 있는 신앙을 지키는 사람을 말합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할 때 내 신앙 고백을 한 그 후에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랬어.
그런가 하면 또한 예수님 배척하는 유대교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합니다. 이런 관계에서 제자들이 현실적으로 직면하는 그런 문제, 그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그것에 유혹되지 말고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는 부탁의 내용입니다. 출교라는 것은 종교적인 것으로부터 쫓겨난 것이지만 의미를 갖고 있지만 그 시대의 문화도 같이 접하지 못해요. 교육도 참여하지 못합니다. 경제적으로도 도외시당합니다. 사소한 마을의 공고문 같은 것도 그들은 참여하지 못합니다. 시장, 정보 이런 모든 것들을 분리돼서 현실적인 고난이 그들에게 살아가기가 어려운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실제로 유대 지도자들은 급속히 성장하는 기독교 세력을 억제하기 위해서 유대계 기독교들은 회당으로부터 파문시켜버립니다. 이런 것을 강요하고 드디어 주후 90년경에는 랍비 가말리엘이라는 2세가 기독교를 이단으로 정죄해버려요. 주후 90년경 이스라엘 민족들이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그 성이 다 무너져 버리죠. 로마의 압제 속에서 완전히 나라를 잃어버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예루살렘 올라가기 전에 나귀 타고 올라가셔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내다보시면서 눈물을 흘리며 우시잖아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앞으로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지고 없어질 것에 대한 것을 슬피 우는 거예요. 내가 암탉이 병아리 품던 적이 얼마나 많이 있었더냐 그러잖아요. 근데 70년에 망하잖아요. 주후 97년경에는 랍비 가말리엘 2세가 기독교를 이단으로 정죄해버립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출교라는 고난의 역사를 통하여서 신앙이 더욱 더욱 돈독히 하여 새로운 기독교 공동체 문화를 형성하게 됩니다. 참 신앙생활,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사람은요, 고난의 역경 속에 있을 때 더 강철같이 반석 위에 끈끈이 붙어 있는 것이 신앙의 모습인 거예요.
아멘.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이 환난과 핍박 속에서 순교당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하는 거죠. 내가 순교당해 죽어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이거는 섬기는 거야. 여러분, 지금 고난이 있습니까? 핍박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그 시대보다 더 어려운 것이 뭐예요? 문화가 우리를 좋은 문화, 우리를 신앙생활 이런 모든 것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문화의 시설들이 우리의 눈을 흐리게 만들어요. 말도 못하잖아요. 말도 못해. 이곳에 우리 눈이 잠시라도 그곳에 한문 팔게 되면 우리 신앙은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찌 보면 지금 이 시대도 참으로 신앙생활 어려운 시대 속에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야. 굳건히 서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런 일을 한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들이, 그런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핍박하는 그들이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야. 유대교 사상을 갖고 있는 율법을 지키는 아버지의 택한 백성이라면서도 이런 일을 하는 그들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야. 핍박하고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사자의 밥이 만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그리고 고난 가운데 집어넣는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들이. 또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아멘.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지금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고난 가운데서 너희들이 이겨나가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종종 미래에 되어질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과 같은 표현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22절 말씀 봅니다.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이것을 요한복음 2장 2절에 앞으로 미래에 있어질 것에 대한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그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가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강하고 담대하라, 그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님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멘.
지금 요한복음 16장에 있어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부탁하는 강하고 담대해야 되고 순교당할 때까지 아버지를 버리지 말아라 이야기했던 그것을 요한복음 2장 2절에서 미리 얘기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말씀에는 오순절 성령 강림에 있을 제자들의 사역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앞날에 닥칠 자신들의 고난과 핍박, 미리 예수님부터 직접 들은 그런 후 실제로 그 일을 당하게 되면 예수님 말씀을 그때야 비록 기억하고 큰 위로와 확신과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집중적으로 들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더욱이 성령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기 때문에 그들은 핍박을 당할지라도 조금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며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오늘 말씀, 그 말씀 보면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하는 것은 그랬어요. 처음부터 왜 주님이 그들에게 이 말씀을 안 했을까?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할 때 예수님이 제자들과 처음 만난 시점에 그 얘기를 처음부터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들을 불러놓고 12제자들과 함께 공생애 시작할 때 그때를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왜 그랬느냐 이거죠. 그 말씀은 핍박에 대한 말씀을 하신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활동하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끊임없는 핍박을 목격했어요. 그러한 핍박에 대해서 말씀하실 필요가 없었던 상황이란 말이에요. 친히 공생애 기간 동안 그런 시작할 때서부터 예수님을 핍박하고 그랬던 모든 것이 이끌어서 이것이 제자들이 보고 그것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시작할 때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은 핍박의 대상이 예수님 자신뿐이었기 때문에 핍박에 대해 제자들에게 말하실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공생애 기간 동안 마지막 부분에 가서 지금 제자들한테 고난에 대한 것, 앞으로 있어야 할 너희들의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된다는 얘기를 지금 비로소 지금 하시는 거예요. 떠날 기약이 시간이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제자들이 당하는 핍박의 대상이 될 것이 너무나도 힘이 들 것 같으니까 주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알려주시면서 강하고 담대하라. 어떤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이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라 이거예요. 유대교에서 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끈끈하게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너희의 고난보다도 내가 뭐 받는 고난이 더 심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 승천 후 보혜사 성령님을 충만히 그들에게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그리고 부활 승천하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하게 받고 그때 비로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였더라 그랬어. 그 후로 제자들은 환난과 핍박을 당하여도 복음을 증거하여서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래야 우리에게도 그들의 믿음과 복음을 전파한 그 복음의 역사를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도 구원의 그 복음이 들어와서 우리에게도 구원의 축복을 얻는 축복을 얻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인생의 삶도 우리의 제자들도 주님 공생애 기간 동안은 아무것도 모르고 쫓아다녔던 그들이었지만은 마지막 십자가를 앞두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고 고난당하면 너희들도 똑같이 그런 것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유대계에서 퇴출을 당할 건데, 출교당할 건데, 그때마다 내가 한 말을 기억하고 출교당해도 강하고 담대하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 신앙의 본보기 속에 반석 위에 세우는 신앙을 갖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라. 이 말씀을 우리도 기억하며 우리에게 당면하는 그런 문제들, 문화 속에 우리를 유혹하는 이런 모든 것들 뿌리칠 줄 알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을 붙잡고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말이죠, 얼마나 세월이 흘러가면은 어찌 보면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사회주의 국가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젊은이들이 다 사회주의 국가를 선언하기 때문에. 사회주의 국가는 뭐예요? 평등한 거야. 이론적인 것이. 근데 평등적인 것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못 살아. 부자들만 잘 살아. 우리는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 똑같이 평준한 사회를 이루어야 돼. 이것이 좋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능성이 많은 것이 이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첫 번째 고난과 역경, 환난 가운데 타켓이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 이장욱이라는 이름이 다 거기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사회주의 국가를 이루면은 제일 먼저 끌어다가 순교당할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성도들이야. 성도들 다 끌려가는 거야. 이제 죽이지 않으면 안 돼. 그때 전향하라고 할 수 있겠죠. 사회주의 국가하고 예수 믿지만 북한에 가보세요. 북한에 가 거기 교회인 줄 아십니까? 중국에도 여러분 복음 들고 선교사들이 가도 교회를 찾아볼 수 없잖아요. 힘든 겁니다. 이런 사회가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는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래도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살려주고 붙들어준 건 뭡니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눈물비로 기도하는 사람들의 그 기도를 들으셨고, 애굽운동하는 사람들의 그 기도를 들으셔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을 세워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할렐루야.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 우리는 그냥 넘어간 거예요, 여러분. 이 가운데서 혹시라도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정말입니다. 우리는 기도 많이 하고 신앙, 굳건한 신앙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찬양을 부르며 하나님께